할렐루야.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영원토록 우리 안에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배를 드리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늘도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새로워지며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말씀의 인도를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에스라서 3장입니다. 2장은 이제 유대인들이 돌아온 내용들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뭐 어디 어디가 돌아왔다. 그래서 그런 내용 그냥 읽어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3장 제목은 무너진 자리에서 예배를 시작하라. 예, 무너진 자리에서 예배를 시작하라. 말씀을 우리 3장 1절에서 13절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우리 주일 말씀은 틀을 깨뜨리고 순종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말씀을 봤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가 지금 대천입니다. 보령 안에 있는 뭐 대천, 옆에 보니까 대천 해수욕장도 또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쉽지 않죠. 목회를 쭉 하고 있는 중간에 이렇게 일주일에 월화수 하루, 또 보통 목회자들 주일날 이렇게 사역을 하고 또 월요일날 일찍 움직이면서 하루 종일 이렇게 수업을 받고 또 바로 또 내려와서 또 저녁 늦게까지 또 세미나를 듣고 또 일어나서, 그러니까 이런 일정들이 또 월화수 또 월화수 뭐 참 쉽지 않죠. 간혹 이제 어떤 목사님들은 뭐 불평을 하기도 하고 또 불평할 수 있죠. 또 우리가 또 이거를 왜 해야 되나 뭐 이런 <laughs> 생각들이 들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러 가지로 오고 오고 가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렇게 뭐 쉽지만은 뭐 않은 상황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런 속에서 그냥 교회에 또 출근해서 말씀 준비하고 뭐 기도하고 뭐 이런 것보다 이제 여러 가지 불편할 수 있지만 약간이라도 이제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참 놀랍게도 주일 말씀과 함께 또 이곳에 이제 내려오면서 이 말씀이 이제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시잖아요. 우리의 틀을 깨뜨리고 순종으로 거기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 했을 때, 계속 이 말씀들 한 주간 계속 묵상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고 또 말씀을 가지고 연관시켜 보잖아요. 다 그렇게 살아가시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한 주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과 복음 앞에 내가 깨져야 될 나의 생각들, 틀린 내 생각들, 틀린 기준들, 그런 것들은 뭘까? 어떤 상황과 또 어떤 삶에서 또 어떤 부분들이 깨트리기를 또 하나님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지기를 원하시는가? 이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오늘 또 우리의 틀을 깨트리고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 했을 때, 이게 뭐 밖에 이런 세미나 받기 싫다, 또 굳이 이렇게 뭐 받아야 되나? <laughs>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좀 불평이 섞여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도를 하고 또 묵상하는 가운데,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말씀 속에서 이게 이런 부분들에 나의 틀일 수 있는 거다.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서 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또 깨닫고 보아야 될 것들, 또 은혜 받아야 될 것들, 또 새로워져야 될 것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이렇게 순종하고 나아가야 될 것 아닌가. 그러니까 벌써 마음의 자세가 틀려지잖아요. 그냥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돼? 또 집에서 편하게 잘 수 있는데 또 불편하게 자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집 떠나면 뭐 고생이라고 하니까요. 그럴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의 이런 전환들 하다 보니까 그래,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시간들이구나. 그러면서 나의 생각의 틀들이 깨지면서 또 이렇게 순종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의 자세가 틀려지고, 그래서 이제 도착을 해서 어떤 이제 조직 신학에 관련된 내용을 듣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보통 조직 신학 강의를 들으면서 은혜 받기는 잘 쉽지는 않습니다. 뭐 딱딱하고 학문적일 수 있는데요. 막 은혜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또 도움이 되고 또 몰랐던 부분들을 알게 되고 또 새롭게 정리가 되어지는 부분들. 그러면서 또 개인적으로는 감사하고 또 그리고 나서 끝나고 나서 우리 또 주여 삼창하십시다 하면서 이렇게 소리 내서 같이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는데 얼마나 그렇게 간절하게, 보통 이제 목회자들 잘 모여서 그렇게 기도하자고 하면 또 안 하는 데도 많은데 또 이쪽 분위기는 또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뜨거운데요. 정말 소리내서 간절하게 교회를 놓고 우리 성도님을 놓고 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는데 저에게도 굉장히 또 은혜의 시간이고 참 복된 시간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시간, 그렇게 우리는 지나갈 수 있지만 또 이게 굉장히 또 축복의 시간으로 뒤바뀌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각자 하나님이 오늘 이번 주간에 틀린 것, 다른 것, 내 안에 갇혀있는 전혀 복음 아닌 것, 불신앙들, 불평들, 어떻게 보면 다양하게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을 보는 눈에 있어서, 또 내 상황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그럴 거 아닙니까? 맞아, 이 상황 자체가 내가 너무 불평하고 원망할 상황인 것 같고, 뭐 낙심할 상황인 것 같고, 뭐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속에서 깨져야 될 그런 틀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들. 그랬을 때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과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들, 그런 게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 말씀들을 계속 묵상해 보시면서 그런 각자 삶의 상황에 순간순간 잘 적용하는 가운데 또 자연스럽게 또 하나 이번 주간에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마음껏 체험하고 또 새로워지고 또 계속 성화되어져 가고, 나는 죽고 계속 예수로 살아가고, 내 생각으로 살지 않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염려가 아니라 기도로 살아가고, 현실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예배자로 살아가고, 내 계획을 자꾸 관철시키는 삶을 넘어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해가는, 이게 성화거든요. 이게 성령 충만이고요. 그렇게 계속 인도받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부르신교회 가족들, 성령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라 우리 월요일에 새벽 예배 때 배경에 대해서 이 설명을 쭉 드렸고요. 그러면서 이제 돌아와가지고 처음 뭐 했는가가 나옵니다. 무너진 자리죠. 완전히 이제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동안, 지금 이들은 완전히 정체성이에요. 유대인이라는 뭔가 의식은 있지만 완전히 뭐 유대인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 속에 돌아와서 이제 처음 해야 되는 거, 이 무너진 자리에서 뭐부터 회복하는가, 이 에스라서를 통해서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각각 흩어진 겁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그래서 이걸 단순히 우리 한국식 계산이 아니라 일곱째 달은 유대인들에게 새해가 시작되는 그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해가 시작되는 그 달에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러 모인 겁니다. 우리가 한 해의 마무리와 한 해의 시작을 우리 보통 예배로 드리잖아요. 요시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그러니까 한 해의 시작 다 모여서요. 이 무너진 자리에서 이제 다시 유대 땅에 돌아와서 이 무너진 자리에서 뭘 회복하는 거예요? 번제, 복음과 예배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인 거예요. 이 무너진 자리에서 뭐부터 회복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 어떻게 방법을 찾고, 아 이제 뭐 먹고 살아야 되나? 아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예배 회복, 먼저 복음 회복, 우리의 영적인 관계가 하나님과 계속 통하는 것. 이걸 하나님 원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중요한 겁니다. 생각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결국 우리는 틀린 생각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학교 다닐 때 시험 찍을 때 선배들의 노하우가 뭡니까? 막 아무리 해도 헷갈릴 때는 처음 생각했던 거를 이렇게 찍어라. 너무 생각 복잡하게 하다 보면 오히려 더 모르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속에서 많은 생각을 자칫하면 생각이 빠져버리죠. 우리는 자칫하면 막 상황에 빠져버리죠. 우리는 자칫하면 현실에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온 경험과 기준 속에 잡혀가지고 아, 틀렸어, 맞았어, 아, 괴로워, 이건 문제야, 큰일 났어, 이럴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언제나 새 일을 행하시고 또 하나님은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잖아요. 우리 욥기서에도 나중에 볼 일이 있겠습니다만 욥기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욥의 전체적인 맥락 거의 결론에 가야 제대로 욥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뭐 친구들은 네가 잘못했으니까 고난이 왔다. 그러니까 그게 맞을 수 있지만 그 욥의 상황에서는 맞지 않았거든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중요한 이유가 있고 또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욥의 친구들이 와서 자기 나름대로 자꾸 해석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답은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자꾸 내 생각을 계속하면 그 상황에 매몰되게 되고 하나님과 자꾸 안 맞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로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수많은 증인들을 많이 만나봤을 거 아닙니까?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가장 절망의 상황에 있을 때, 가장 무너진 자리에 있을 때, 가장 희망이 없는 자리에 있을 때, 가장 소망이 없는 자리, 아무렇고도 기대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죠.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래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겁니다. 자꾸 사람들 반대로 해버려요. 오히려 문제 와서 안 드려. 아, 힘들어서 안 드려. 오히려 문제가 커서 안 드려. 오히려 반대로 해야 됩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 손에 모든 것 다 있습니다. 자꾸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질문하고 하나님 말씀을 자꾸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하나님이 지키시는 마음 생각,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여기도 봐보니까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 말씀대로 번제를 드리려 할세. 이 3절을 주목해서 봐보십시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 당시에 돌아왔는데 그 주변의 국가들을 이렇게 두려워하는 거예요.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그냥 한국식으로 이해하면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다. 이걸 더 쉽게 설명해 보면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다. 왜냐하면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훨씬 이해하기가 쉽죠. 그러니까 그 당시의 상황은 현실도 척박하지만 외부의 상황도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공격 여러 가지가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거죠. 여러분, 두려울수록 뭐 해야 됩니까? 예배해야 됩니다. 두려울수록 예배하는 겁니다. 어려울수록 예배하는 겁니다. 힘들수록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되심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의 시간과 삶과 중심을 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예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을 들여서 아침 저녁으로 또 틈날 때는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그래서 여러분 삶의 중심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예배가 반드시 있으셔야 됩니다. 결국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매일 성경의 제목은 원래 뭐였습니까? 삶의 중심 잡기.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다 와닿더라고요. 아, 삶의 딱 중심 잡기. 여러분 삶의 중심 잡기, 그게 예배가 되시기를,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삶의 중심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무너진 자리에서 예배를 시작하라. 예배로 시작하라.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다. 왜? 두려워요. 두려울수록 예배하시라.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더욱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의 삶에 적용되시기 바랍니다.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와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아직 성전을 회복하지는 못했고 성전이 없지만 예배부터 일단은 회복했죠.
그러면서 7절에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뭐부터 회복하고 있습니까? 예배 회복, 성전 회복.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시작이고 교훈이 돼야 됩니다. 10절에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다윗의 규례대로. 참 다윗이 찐 예배자라고 했죠. 이 다윗이 세우는 그 규례, 이 예배의 규례가 지금까지 전달되고 있었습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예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봤는데 그게 무너졌다가 이 다시 세워진 것에 대해서 만감이 교차하겠죠, 이 사람들은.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야, 이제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다 돌아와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됐다. 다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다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누리는 이 성전의 기초가 놓인 거다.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네, 통곡하기도 하고 즐거 부르기도 하고 이게 이제 섞이는 혼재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할 것은 이제 완전히 무너진 자리에서 예배를 시작하라.
성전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들을 교훈으로 삼고 여러분 삶에 언제나 어떤 실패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무너졌는데 지금 하나님께 다시 회복시켜주는 거잖아요. 우리에게는 어떻겠습니까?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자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은 의의 하나님의 자녀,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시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그 무너진 자리, 힘든 자리, 어려운 자리, 두려움의 자리, 그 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믿음에 고백하시고 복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 안에 복음 아닌 틀린 불순종과 불평과 원망과 복음 아닌 모든 이 틀들이 발견되고 드러나고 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에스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들을 깨닫고 무너진 자리에서, 두려움의 자리에서 하나님 정말로 그 자리에서 참된 예배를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시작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방법을 배우지 말고 하나님 현실의 크기를 논하지 말고 하나님 낙담하지도 말고 절망하지도 말고 우리는 우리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그분만 예배하고 바라보고 하나님 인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받는 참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부르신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오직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쓰임받는 우리 교회의 개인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몸의 질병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능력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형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